다음 내역을 보고 부가가치세법상 과세표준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네요. 그래서 십이월 십오일 날 맥사에 아, 제품 만 달러를 수출하기로 계약했대요. 그래서 십이월 이십일 날 계약금 천 달러를 받아 환전했답니다. 그래서 보통 예금 통장에 입금했다 이렇게 했죠. 그러면 결국 천 달러에 대해서는 선수금이 되는 거죠. 그리고 부가세 과세표준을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만약 공급시기 도래전, 여기서 보시면 선적일이 공급시기가 되는 거죠. 환가했어요. 그러면 환가 금액이 되는 거죠. 따라서 천 달러 곱하기 구백 원 하시면 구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 구천 달러에 대해서 아직 아, 우리 받지를 못했어요. 십이월 이십오일까지도. 이때는 미환가거나 아니면 공급시기 이후에 외국 통화로 지급받은 경우에는 선적일 환율을 적용하기로 됐죠. 따라서 구천 달러 곱하기 천 원 하시면 구백구십만 원이 부가가치세법상 과세표준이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십 번 문제는 우리 아, 기업의 계상 매출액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죠. 기업의 기준은 이것을 모릅니다. 뭐 공급시기 도래전 이런 거 모르고 인도 시점에 환율로 곱하시면 돼요. 즉 만 달러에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 기업의 계상 매출액은 만 달러 곱하기 천 원 하시면 얼마? 아, 우리 아, 매출액이 천만 원이 된다는 거. 그래서 매출액하고 우리 과세표준은 반드시 일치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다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